강원 부지사님의 차녀 오재은 양과 가운데일보 김일 사장님의 장남 김규민 군의 축사를 맡게 되어서 아주 무한한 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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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 굴비입니다.
오늘 지사님 위트 있으시네.
결혼이라는 것은
평소에도 엄청 재밌어요. 네.
우리가 결승까지 가려면은 서로 의지하고 희생하고.
듣고 보면 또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. 그죠?
근데 사실 이뭐 중도 포기도 방법이에요. 이게 성격이 너무 개 같으면 못 고쳐요.
아,
불치병.
제 얘기 아닙니다. 우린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왜 울지?
지사님, 축사 마무리. 축사 마무리.
네, 마무리. 부부는 일심동체 아니다!